이 청문회를 보시다 열받은 어떤 분이 저한테 제보를 하셨어요. 이 내용 보면 기가 막힙니다. 손효숙 대표 아까 저한테 그렇게 얘기하셨죠? 마녀사냥당해서 심신미약 상태에서 답변 제대로 못한다고? 그런데 이 손효숙 대표가 직접 단톡방에다 글을 올린 게 있습니다. 이 단톡방의 제목이 뭉치자 국민연합으로 윤정부 성공을 위하여. 장관님, 이렇게 맨날 윤정부 옹호하라고 저런 분들 자문위원으로 위촉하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엄청난 충격입니다. 리박스쿨은 일, 이, 삼 계엄으로 한남동, 광화문 등 태극기 집회에 쏟아져 나온 계몽된 이공삼공 애국 청년들이 시급 사만 원의 초등학교 늘봄 강사로 활동할 수 있도록 안내하고 지원합니다. 본인이 올린 거 맞죠?
네, 맞습니다.
네, 이 번호가 본인 번호예요. 계몽된 거예요? 이공삼공 계몽된 이런 사람들을 늘봄학교 강사로 활동시키려고 한 거죠? 장관님, 이거 이런 사람들을 이렇게 늦게 지금 장을 열어놓은 거예요. 총장님, 서울교대 뭐 그렇게 잘했다고 피해자 운운하십니까? 칠월에 이 학기 초등학교 늘봄 강사 모집 공고 되게 많이 나올 거니 부지런히 강사 양성해야 된다. 늘봄학교 관찰해서 방과 후 교육시장 보면서 경쟁을 거부한 공교육이 사교육을 절대 이길 수 없다는 걸 알게 됐고, 자유우파 청장년 생태계 조성을 위해 늘봄 교육을 자유우파 청장년 생태계 조성을 위해서 이거를 지금 던진 거예요. 그걸 만들어주신 거예요. 장관님이, 총장님이. 아까 심신미약이라고 하셨죠? 자, 여기 보세요. 리버스쿨 손효숙 인사드립니다. 칠월 이일 경찰조사 잘 받았고 칠월 십일 국회 청문회 증인으로 출석합니다. 언론들 노조도 조금씩 바뀌고 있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큰 힘이 됩니다. 담대하게 싸우겠습니다. 자, 이게 마녀사냥 당해서 심신미약이라고 얘기하신 분의 글입니까? 그리고 극우가 아니라고요? 여기 밑에 보면 손효숙 본인이 이거 올린 거 맞죠?
제 글은 맞습니다.
답변하세요.
제 글은 맞습니다.
어이가 없어요. 어이가 없어.
제가 단,
그리고 여기에 뭐라고 돼 있는지 아세요? 안정권 대표, 문재인 대통령 거기 가서 온갖 난리치고 극우의 대명사로 돼 있는 사람을 칭찬합니다. 안정권 대표 논리가 참 좋으네요. 본인이 올리신 글이에요.
예, 오래전에 올린 글입니다. 몇 년 전에.
어디서 심신미약을 주장합니까? 사과하세요. 사과하세요.
제가
칠월 오일 날 올렸잖아요. 칠월 오일 날. 맞죠?
예,
닷새 전인데 심신미약을 주장합니까?
그 글을 그 글을 제가 쓰긴 했지만 제가 단톡방에 올리진 않았습니다.
국회가 우스워요? 사과하세요. 무슨 소리세요? 지금 여기에 버젓이 올려 있잖아요. 아니, 도대체 이 정부는 뭡니까? 명백한 사실을 갖다 대도 부인하고 있잖아요. 사과하세요.
의원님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제가 올린 글이 아닙니다. 오, 글은 제가 했지만 예, 제가 단톡방에 올린 적은 없습니다.
사과하세요. 글을 쓴 게 중요하죠. 글을 쓴 게 중요하다고요. 담대하게 싸우겠다고 했죠.
예, 많은 분들이
그러면 심신미약이 맞습니까?
많은 분들이 제가 예전에 제 모습이 아닌 것에 염려를 많이 하셔서 제가 예,
하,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예, 문자를 띄운 겁니다.
이 단톡방에는 제가 지금 여기서 일일이 거명하진 않겠지만 뒤에 보세요. 이거 한번 보여주세요. 이분들이 다 국민의힘 의원들이 여기 다수 포함되어 있습니다. 도대체 교육부의 자문위원이란 분이 단톡방에다 십이 삼 계몽된 젊은이들을 위해서 늘봄학교 강사로 사만 원씩 주는 강사로 키워주겠다고 이렇게 올리고, 그 계몽된 청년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서부지법 폭동으로 마흔아홉 명이 일 년에서 오 년 지형 구형을 받고 있어요. 이렇게 나쁜 어른들 때문에 사과하세요.
의원님, 예, 제가 사과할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계몽된 청년이라고 제가 썼지만 그 청년들 중에는 능력과 또 자격과 또 역량을 갖춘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격려하기 위해서 올린 글입니다.
계엄에 찬성하셨죠? 계엄에 찬성하죠?
예, 저는 뭐 윤석열 대통령도 저희가 지지했습니다.
장관님, 이 공교육 현장에 이런 사람들을 넣겠다고 하는 것을 총장님, 뭐 사기당한 것이 자랑입니까?
예, 제가 대학 총장으로서 어, 면목이 없습니다.
사과하세요.
그 이번을 계기로 해서 특히 이제 늘봄이 정규 교육 못지않게 그 아이들한테 그 중요한 교육의 장입니다. 우리 그 중요한 교육의 장인 늘봄의 정치적 중립성을 훼손하는 그런 일이 없도록 교육부가 좀 더 면밀하게 잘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청문회가 많은 관심이 있어서 단톡방에 있는 분이 청문회를 보고 화가 나서 문자로 제보한 것 같아요. 좀 잘 판단을 하시고 좀 답변을 해주시고 진실이 있으면 진실을 또 얘기하고 뭐 해명하실 일이 있으면 해명하시면 좋은데 위증하시면 안 되고요. 여러 가지 지금 제보가 나오고 있다는 점도 다시 한번 강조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잘 판단해서.
예, 예, 잘 알겠습니다.
네네. 고맙습니다.